치어유 선. 토요일인디 뭐 하시나요? 지는 어제 놀러 갔다 와갖고 겁내 피곤한디 잠은 못 자고 또 요래요래 놀고 있네요. 아침에 산책 나갔다 오고 근다고요. 뻔하지 말고 펀하라. 인생을 재미없게 사는 방법 중 하나는 뻔하게 사는 것이다. 인생 팔자를 뻔할 뻔자로 만드는 인생은 가장 재미없는 인생이다. 뻔하다는 것은 반복하는 것이다. 뻔하다는 것은 따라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따라하지 마라. 매일매일 반복되는 삶을 살지 마라. 자기만의 독창적인 인생, 하루하루가 새로운 인생을 살아. 뻔하지 않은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매일 새로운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남들과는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말을 하고 다른 행동을 해야 한다. 남들과도 다르게 살아야 하지만 기존의 자기 자신과도 달라져야 한다. 자기 자신만의 것을 추구하라. 자기 스타일을 외부에서 찾지 말고 자신의 내부에서 찾아보라. 분명히 자기만의 것, 자기만의 생각, 자기만의 방식, 자기만의 스타일이 있을 것이다. 계속해서 자기만의 그것을 발견해 나가라. 한 번만 발견하지 말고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라. 자기 안에는 무궁무진한 새로운 것이 있다. 자기 안에 있는 그것을 끄집어내라. 계속 끄집어내다 보면 처음에는 남들과 비슷한 것이 나올지 몰라도 나중에는 뻔하지 않은 펀한 것이 나올 것이다. 자기 자신을 깊이 깊이 파고 파라. 당신 안에는 남들이 생각지 못한 흥미로운 것이 있다. 그것을 믿고 계속해서 자신을 탐구하라. 금강을 캔다고 생각하고 자신의 머리 안에서 마음속을 캐어보라. 생각을 해도 뻔한 생각을 하지 말고, 글을 써도 뻔한 글을 쓰지 말고, 말을 해도 뻔한 말을 하지 마라. 문자를 보내도 뻔한 문자를 보내지 마라. 뻔한 곳에 가지 말고, 뻔한 생활을 하지 말고, 뻔한 이상을 추구하지 마라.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라. 발견할 수 없다면 발명하라. 어떤 사업을 시작하더라도 남들 하듯이 뻔한 사업을 하지 마라. 뻔하게 홍보하고 뻔하게 사업을 키우고 뻔한 직원을 쓰지 마라. 요즘 사람들은 너무 따라쟁이가 되어가고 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도 새롭고 자기 자신과 비교해도 매일매일이 새로운 그런 인생을 살기 바란다. 펀한 인생 유래돼 있네요. 뻔하지 말고 펀하라나요. 근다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뭘 할까 궁리 중이네요. 방콕을 할까 또 어딜 돌아다닐까. 엄니는 절에 가셨는데 혼자 요래요래 주저리 하고 있네요. 그냥 근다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빠빠.